부산 앞바다에 투신 자살하겠습니다. 저를 디스하는 질문을 계속 올리시는 것 같은데요.
아, 그런가요?
예, 역시 가덕은 김가덕이 제일 어울리죠. <laughs> 부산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고 있는 김영춘입니다. 부산을 살리는 시장이 되겠다.
선호하시거나 아니면 더 중요하다 생각하시는 거. 머뭇거리시면 바로 넘어갑니다. 부산시장 장관, 부산시장 대통령,
시장, 대통령, 사선 의원이 되면 대통령에 도전하는 그런 설계를 해봤습니다.
일, 가족,
아, 일. 지금은 저한테 일이 더 중요한 상황이고 가족들도 그걸 충분히 이해해주고 있습니다.
김영삼, 문재인, 친노, 친문, 출구조사, 여론조사, 변성완, 박인영,
문재인, 친문, 출구조사, 음, 패스.
박형준, 이언주.
박형준, 벌써 그분 안지는 한 사십 년 됐는데 전반부 이십 년 정도는 뭐 괜찮은 좋은 인연이었는데 후반 이 년은 나쁜 인연인 것 같습니다.
아, 예. <laughs> 삼팔육 세대 구십 년대생.
구십 년대생, 제 아들이 구십 년대생.
열 번.
정치인으로서 생각해도 그렇고 아버지로서도 그렇고 저나 당대보다는 후대, 청년들이 더 중요하죠.
펀드, 예금.
펀드.
부산시장 하셨던 서병수 후보한테 이제 지역구를 내주셨는데 민주당이 아직은 열세인 걸로 조사되고 있습니다. 이런 분위기에서 부산시장 선거를 이기실 수 있겠, 있겠습니까?
부산 시민들은 늘 가까이에서 동고동락하는 그런 느낌의 국회의원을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 지역 구민들이 가까이에서 애정하는 그런 국회의원이 되지는 못했지 않았는가, 그런 반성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음. 김영춘 바람이 좀 일어나야 되는데 최종 후보로 무난히 선출이 되시더라도 또 무난히 지는 것 아닌가. 예.
전혀 현, 현실의 진행과는 다른 말씀이죠.
아, 예.
일월 초에까지만 하더라도 상대 유력 후보 저 격차가 이십 퍼센트대였습니다. 이번 설 전에 여론조사가 많이 나왔는데요. 한 달 사이에 뭐 십 퍼센트 이상 격차가 좁혀졌다고 하는 게 이런 상황은 사실 드문 사례입니다.
예.
이미 김영춘 바람이 일어나기 시작했다.
민주당 경선이 지금 원팀 정신을 강조하시면서 조용하게 진행이 되는, 뒤집으실 수 있겠는가 하는 우려가 있습니다.
저는 민주당 경선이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 좋은 정치, 바람직한 정치의 모델이라고 생각합니다. 상대당 쪽은 너무 저급한 인신공격, 그게 절대 좋은 모습 아니죠.
음, 음.
위기의 부산을 어떻게 하면 좀 살릴 수 있을지 치열하게 정책 공방을 하고 부산 살리기 해법 경쟁을 하는 그런 바람직한 모습의 전형이라고 생각합니다.
가덕신공항 특별법 처리가 되면은 이제 모든 게 해결이 된다. 정부하고 민주당하고 잘 안 맞는 분위기인데.
가덕도 특별법이라는 것 자체가 원래 이례적인 겁니다. 언제 신공항이 건설될 거다라고 하는 것은 짐작을 명확하게 하기 힘든 겁니다. 사전 타당성 조사, 예비 타당성 조사, 기본계획 수립, 필지 설계, 뭐 거기에 또 각종 영향평가 이런 걸 다 하려 그러면은 보통 사, 오 년 이상이 걸립니다.
예.
그렇게 되면은 이제 신공항이 건설되는 과정은 한 십몇 년이 되겠죠. 이천삼십 년 엑스포를 유치를 하고 싶어 하고 그 전에 이십구 년까지 공항 건설을 완료하고 싶어 합니다.
예. 예.
그래서 특별법 통과시킨다고 해서 모든 게 끝나는 게 아니고 이제 시작일 뿐입니다. 만만하고 쉬운 일이 아닙니다.
라임 자산운용 실소유주 김봉현 씨로부터 로, 로비 받았다는 의혹이 제기된 적이 있습니다.
제가 이제 김봉현 씨를 이미 허위사실 유포 등으로 저 형사 고소를 해놨고요. 일 년 가까이 지금 되어가는데 검찰이 기소를 못하고 있지 않습니까? 라임과 관련된 로비를 받거나 라임 때문에 찾아와서 저한테 뭐 이야기를 하거나 그런 적은 결코 없습니다.
예. 예.
만약 그런 적이 있다 그러면 그게 무슨 밝혀지거나 그러면 제가 부산 앞바다에 투신 자살을 하겠습니다.
이번 선거에 떨어지면 다음에 또 나오나?
그건 우리 시민들의 판단과 요구가 먼저라고 생각합니다.
민주당 후보로서 분발이 필요하다. 뭐 센 거 없나?
글쎄요, 좀 이언주 후보는 주로 이제 개인 문제를 갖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제가 몇 가지를 이미 공격을 했죠. 박형준 후보에 대해서는. 우선 어반루프 공약, 그것은 엉터리 공약 아니냐.
음.
당장의 일 호 공약으로 내세웠다는 게 황당하다.
민주당 정권이 부산에서 뭘 한 게 있나?
중앙정부가 돈을 대줘서 만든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그때 노무현 대통령이 오천몇백억 원을 지원해줘라고 명령을 해서 그래서 부산 시민공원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지금 부산에 와 있는 공공기관들이 많이 있습니다. 공공기관의 지방이전 사업을 결정하고 추진했던 사람이 바로 노무현 대통령이었습니다.
예.
문재인 대통령 북항 재개발 사업을 국정과제로 내세우고 국제관광도시 지정, 블록체인 규제자유특구 지정, 이런 일들이 다 문재인 대통령의 뜻이 반영되어서
예. 비알티를 어떻게 하실 예정이십니까? 만약에 시장이 되신다면.
지금 진행 중인 사업은 계속 해야죠. 또 승객을 태운 택시를 비알티 구간에 혼잡 시간이 아닌 이런 시간에는 같이 들어갈 수 있게 해준다든지, 비알티 이용자와 다른 차선 이용자들이 공존하는 그런 대중교통 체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위기 해결사 김영춘을 부산시장으로 선택해 주십시오. 제가 반드시 민주당과 함께 또 문재인 대통령과 함께 부산을 살려내겠습니다.